네, 귀한 하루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샬롬 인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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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대한 탄식 89편 38절에서 52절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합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이 부분에서 이 귀절에서 읽게 되죠. 다윗 가문이 현재 처해 있는 참상에 대해서 매우 우울한 불평을 하고 있는데 시편 기자는 다윗에게 하신 하나님의 언약과 다윗 집이 처한 현재의 참상 사이에서 조화점을 찾기가 힘든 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물리치셨나이다. 때때로 하나님의 섭리와 그 약속을 조화시키기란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러나 우리는 그들 간의 일치점이 있으리라는 것을 확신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어떠한 뜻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우리가 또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아 순종해 가야 될 것인가, 이것이 일단은 문제점입니다. 우리는 그들 간의 일치점이 있으리라는 것을 확신하는데 하나님의 행위는 하나님께서 자기 말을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과 맡은 서로가 모순되지 않도록, 모순되는 일들이 전혀 없도록 하시죠. 행하시는 일과 말은 서로가 모순되지 아니합니다. 다윗의 집은 하나님께 대한 이해관계를 상실하였던 것 같이 보이는데 실은 하나님께로부터 얻은 이익보다 더 큰 것은 없고 그보다 다윗 집의 아름다움이 되는 것은 없었다. 하나님께로부터 얻은 이익이 얼마나 컸는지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기뻐하셨었으나 이제는 그에게 38절에 보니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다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전에는 그 가문과 언약을 맺으셨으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무효화시켜 버리셨으니 그 계약의 일부 조항만 폐기하신 것이 아니라 전면 취소하셨다. 39절이죠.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다. 무서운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약 섭리의 꾸짖음이 언약의 백주야를 의미한다고 생각한다면 그 하나님의 책망을 잘못 이해하는 것입니다. 깨달아 알아야 되겠죠. 기름 부음 받은 크신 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 달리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물리치신 것 같고 그에게 화를 내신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아니죠. 깊은 뜻은 그리스도와 맺은 언약을 무효화시킨 것이 아니었고, 왜냐하면 계약은 영원히 확립되었기 때문에 이미 지어졌고 그 길로 가게 하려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또 내가 감당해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다윗 집의 명예는 사라졌고 티끌 속에 묻혔다. 주께서는 39절에 그의 관을 땅에 던져 밟히게 하셨으므로 언제나 신성한 것으로 간주되었었는데 그것을 욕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는 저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또한 불안정하고 너무 쉽사리 시들어버리니 모든 지상의 영광은 그렇죠. 주께서는 그의 위를 땅에 엎으셨으니 왕을 폐위시킬 뿐 아니라 왕국의 종말을 내리게 하셨습니다. 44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의 칼날은 둔하게 하사 그가 전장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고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그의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예, 하나님께서 전혀 돌봐주시지 않는다. 예, 이 시필 시기가 시드기야 시대라면 가련할 정도로 조금 남은 부분에 대해 이 말씀을 아주 현저하게 맞는데 왕자와 왕관은 흔들리기 쉬운 것들이고 티끌 속에 묻히는 수가 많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영적 자손에게는 영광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으니 이것은 영원히 사라져버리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예, 그것은 노출되어 40절에 모든 인근 사람들에게 먹이가 되었고 그들은 저 오래되고 고귀한 가문을 모욕하였다. 주께서 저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셨고 또한 그의 성체조차 회파하셨다. 그 울타리나 성체는 그들을 보호해주는 피난처가 된다기보다는 오히려 그들에게는 치욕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자 길로 다니는 모든 자들은 그를 다 탈취했또, 그죠? 다 깨뜨려지고 파헤쳐지고 벌려지고 나뒹굴고 있는 것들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다 49절에 보니 탈취했다. 그를 쉽사리로 먹이로 삼아버립니다. 그 원수들은 무례하게 말합니다. 그는 그 이웃에게 치욕거리며 그의 이웃들은 그토록 대단한 듯 명예로부터 그가 몰락함을 보고 어때요? 어이구 잘했네 하고 고소해하고 콧방귀를 낀다라는 거죠. 42절에 모든 사람들이 그의 재난을 더욱더 부채질했다. 네, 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은 기쁘게 하셨으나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 이웃에게 욕을 당했다고 41, 2절에 이렇게 그거 그 이상 더 어떻게 기가 막힌 게 없을 만큼 이렇게 합니다. 43절에 그것은 스스로 도울 능력도 없었다. 주께서는 그의 칼날을 둔하게 하셨다. 무디게 만드셨고 그 칼이 사용되던 종래의 기능을 수행할 수가 없게 됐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주께서는 그의 영혼의 예리한 면을 둔하게 하셨고 그의 용기를 제거하셨으며 전처럼 그의 전장에 서 있도록 하지도 않으셨다. 아무것도 할 수 없게 하셨다라는 거죠. 인간의 영혼은 영혼의 형성자 되신 아버지께서 해주시는 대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뒷받침해 주시고자 하는 것보다 더 큰 힘이나 각오로 설 수는 없죠. 예, 우리 힘으로 서는 것은 없습니다. 만약에 인간이 낙담하는 경우 마음의 기를 꺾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교회를 위해 의당 일어나서 옹호해야만 하는 자들이 일어나지 않을 때는 교회에게는 슬픈 일이 되는데, 예, 45절에 다윗집의 명예는 불명예의 출구로 나서기 일보 전이었다고 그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네, 주께서는 그 소년의 날을 재촉게 하셨고 꽃다운 청춘 젊은이가 요절하는 것처럼 그는 이제 곧 끊어지려고 하고 있다. 이것은 시편이 르호보암 시대에 저작된 것임을 시사해주고 있는데요. 다윗의 집이 청춘기에 접어들었으나 벌써 노쇠하여 시들기 시작하였다. 다윗가는 수치로 덮였죠. 그 영광이 돌변처럼 치욕으로 되었고 초대, 차대, 차세대는 그토록 위대하고 두각을 나타내던 가문이 3대에 와서 희미하게 보잘것이 없게 되어버렸다. 솔로몬의 아들 때이죠. 이것이 르호보암 시절의 다윗 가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것에 적용될 수도 있으니 기대한 것과 비교해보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때는 유다 왕국의 청년기에 불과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의 왕들은 눈에 띄도록 그 소년의 날들을 단축시켰으니 여호야김과 시드기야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것은 그들의 나이 30세 되던 청년기 있었던 일이었고요. 그 모든 호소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죄라는 것은 여러 가정 또 고귀한 왕가나 종교적 신앙으로 뛰어난 집안이라 하더라도 그 가정들에게 얼마나 심한 파괴 공작을 할 수 있는지, 후손이 타락하는 때에는 가문이 치욕적으로 떨어지고 그들의 영광에는 얼룩이 지죠. 그죠? 예, 우리는 교회의 행복과 약속받은 영광을 어떤 외적인 것으로 대체시키기 매우 쉽죠. 만약 우리가 외적인 어떤 것에서 실망을 느끼게 되면 그 하나님의 약속에 어긋나는 줄로 생각하게 되고 계약이 휴지처럼 파기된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만일 우리가 이런 잘못에 빠져들어간다면 후일 변명할 여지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자기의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왕국이 아님을 우리에게 명백하게 확실하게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런 사태에 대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매우 감성적인 간언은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자비를 바라서 네 가지 일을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습니다. 46절에 고통의 장기적인 계속 야훼 얼마나 오랫동안입니까? 당신께서는 영원히 스스로 숨기실 것입니까? 하나님 다시 저희들 일어나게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이죠. 그들을 가장 비탄스럽게 한 것은 하나님 자신이 그의 예언자들을 통하여 자기들을 위로하려 나타나주지 않으신 것이었는데 그것이 내 맘대로 그렇게 떡먹듯이 그렇게 되는 일은 아니죠. 그들을 가장 비참스럽게 한 건데 자기들을 구원하는 섭리로 자기들 앞에 나타나지 않으신데 또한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오래오래 어둠 속에 가두어 두신 데 있었다. 하나님이 물러가시자 그들에게는 영원한 밤만 지속될 것처럼 보이고 주께서는 스스로를 영원히 숨기신 것 같아서 숨기시나이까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서 숨으신 정도가 아니라 자기들과 대항하는 것처럼 보였죠. 주의 분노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합니다. 그 분노의 불은 얼마나 오래 탈 것입니까? 그 불은 절대로 꺼지지 않을 것입니까? 하나님의 분노하심 외에 불타는 지옥이 과연 무엇입니까? 당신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받을 몫이 겨우 이것입니까? 라고 질문하는 그런 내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생명의 단축과 죽음의 확실성, 야훼여 나의 때가 얼마나 단축하며 나의 정한 기간이 얼마나 확실한지를 기억하셔서 당신의 분노를 그치시고 우리에게 자비로 돌아오소서 합니다. 예, 야훼여 나의 생명은 너무나 무상하여 멀지 않아 종말을 구할 것이오니 내 생명으로 하여금 항상 비참하게 하지만은 마소서. 나는 그런 존재가 되기보다는 차라리 존재하지 않는 게 낫겠나이다. 욥도 이와 같이 탄원했죠. 욥기 10장 20, 21절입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여기서 그 소년의 날이 단축된 다윗 가문과 현재 임금으로 있는 자기 입장에서 이런 하소연을 하는 것 같습니다. 47절에 그런 인생의 단명과 허무를 주장하고 있죠. 내 때가 얼마나 단축되면 내가 얼마나 덧없는 존재인지 기억하소서. 47절이죠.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습니까? 이렇게 젊은 나이에 이렇게 일찍 이렇게 되려면 하나님 뭐하러 세우시고 뭐하러 창조하셨습니까? 라는 그런 한탄이 들어있습니다. 주께서는 모든 인생을 어찌 그렇게 허무하게, 주께서는 아담의 모든 자손을 얼마나 허무하게 창조하셨습니까? 두 가지로 이해되죠. 49절에서 위대한 진리의 선포로 49절에 보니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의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합니다. 인간이 죽어야 할 존재임을 감안할 때 만약 죽음 저편에 또 다른 미래의 상태가 없다면 우리 인간의 창조는 헛된 거죠. 인간이 아무리 이성이라는 귀한 능력과 기능을 부여받고 원대한 계획과 욕망을 꽉 채워 있다 해도 헛된 일이다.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헛되이 창조하고자 아니하시고 야훼여 이전의 인자하심을 기억하소서. 혹은 시편 기자가 받고 있는 유혹을 어쩌면 의미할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생을 헛되이 창조하신 것은 아니고 어떤 인간도 헛되게 창조하신 게 아니라는 것은 확실하다. 이사야 45장 18절에서 증거합니다. 왜냐하면 첫째, 우리가 만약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오랜 수명을 누리지 못하고 오랫동안 고통을 당하는 자가 많다고 하여 하나님이 인간을 헛되이 창조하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인간을 만드신 것은 사실이지만 인생이 헛되이 지어졌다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많은 세월을 살지 못하고 고난에 찬 생애를 보내는 이들이라 해도 그런 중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돌릴 수도 있고 어떤 유익한 일도 행할 수 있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유지하다가 하늘나라로 다시 갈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들은 헛되이 창조된 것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아닙니다. 둘째로 우리가 만약 대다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거나 그를 달가워하지도 않는다고 하여 하나님이 인간들을 창조하신 것은 헛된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인간의 창조가 헛된 일이라는 말은 그런 인간들 자신에게는 타당한 것이 되는데, 그런 자들에게 거듭나지 못하는 일은 고사하고라도 태어나지도 않는 게 오히려 나을 뻔하였다. 그들이 헛되이 창조된 것은 하나님 탓이 아니라 그들 자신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신 것이 당신 자신을 위해서이기 때문이면 악인조차도 악의 나를 위해 창조하셨기 때문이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지 못하는 자들에게도 그는 영광을 얻으실 것이다. 그는 죽음의 보편성과 불가피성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할 자가 누구이냐? 다윗과 임금 자신도 사망이란 사형 선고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며 죽음의 일격에서 헤어나지 못합니다. 야훼여, 그 왕도 죽음이란 필연적 숙명 아래에 있으므로 그의 전 생애가 이처럼 불행하도록 하지 마소서. 그가 영혼을 음부의 권세에서 건질 것인가? 아니죠. 그는 자기 때가 오는 날 자기 영혼을 건지지 못할 것이다. 네. 그러므로 자기 때가 올 때까지 죽어가는 목숨의 비참한 것에서 건지시고 음부의 손아귀로 넘기지 마소서 하는 게 우리의 고백입니다. 원수들의 무례함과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에 대한 냉대로부터 또한 50절 51절에 야훼여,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이로소이다. 야훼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로 이렇게 끝납니다. 예, 하나님은 선한 분이시고 그를 혹독한 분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귀한 뜻을 우리에게 가지고 계시다. 하나님을 송축하는 일에 우리는 용기를 얻어야 되고 아멘 이중으로 나오는 이것은 이중적인 의미를 따라 쓴 것입니다. 그것은 아멘 그러하다. 하나님은 영원히 송축받는 분이시다. 그렇게 되소서 하나님을 영원히 송축할지어다. 하소연을 호소하기 전에 감사로 이 시편을 시작하고 그러나 이제는 예찬론으로 시편을 끝맺습니다. 이제까지 해오신 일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자들은 장래하실 일에 대해서도 우리가 감사하고 순종하고 어려운 고난의 때에 있을 때 우리가 그것은 내가 지금은 이리할 때에 되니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하나님께 그러할지라도 저희를 이렇게 살려주시고 알게 하시고 이 고난의 때에 또는 하나님을 찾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무릎 꿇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이 하소연 하기 전에 1절에 감사로 이 시편이 시작되고 마지막도 또한 감사로 끝났다는 것. 우리는 감사밖에 없죠. 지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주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예, 오늘 하루도 우리의 감사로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하루 동안 펼쳐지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아니면 해결되지 못한 어떤 일로 인하여 우리가 마음 아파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더 기도하고 더 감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